와, 이게 진짜 백만 원짜리 자전거의 디자인이란 말이야? 대박이네 진짜. 와, 이쪽 라인이랑 봐봐. 그리고 용접 자국도 다 없애놨어. 알루미늄 프레임인데 꼭 카본 프레임처럼 용접 자국을 다 없애서 매끄럽게 해놨어. 와, 대박이다 진짜. 진짜 이거 생긴 것만 갖고는 사백, 오백만 원짜리 자전거한테 꿀리지가 않는데. 안녕하세요, 조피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엘파마 에포카 디스크 이 이천 디라는 모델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이 자전거의 소비자가는요 백십만 원인데 어, 제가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더니 지금 현재 구입할 수 있는 최저 가격은 구십팔만 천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백만 원이 안 되게 구입할 수 있는 자전거인데, 제가 볼 때는 백만 원 아래의 자전거에서는 디자인은 진짜 갑 of 갑입니다. 더 이상 얘한테 상대할, 대적할 그런 자전거가 없습니다. 사실 메이저 브랜드에서 로드 자전거라고 내놓는 자전거 중에서 백만 원 이하의 자전거를 찾는 것도 어렵거든요. 근데 이 정도 디자인을 가진 자전거는 정말로 없습니다. 진짜. 자, 간단히 제가 먼저 스펙을 소개시켜 드리면요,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사실 스펙이라고 할 만한 게 없고 그렇게까지 신경을 쓰시고 비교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클라리스 십육 단인가 소라 십팔 단인가 요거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 엘파마 에포카 디스크 같은 경우는 클라리스 십육 단 모델입니다. 왜 다른 거는 보실 필요가 없냐면요, 거의 백 퍼센트 요 가격대 모델은 그냥 알루미늄 프레임에 알루미늄 휠, 알루미늄 시트포스트, 알루미늄 스템, 알루미늄 핸들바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뭐만 좀 차이가 있냐면 디스크 브레이크냐 림 브레이크냐 요 차이가 좀 있고요. 백만 원 요 언저리 자전거 중에서는 그나마 디스크 브레이크 달린 게 조금 더 비싸고 몇만 원이라도 림 브레이크가 조금 더 쌉니다. 그 이유는 디스크 브레이크를 달아놓으면 이렇게 림에 림 라인을 안 보이게 휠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쁘게 디자인이 되거든요. 사실 이게 디스크라는 게 유압 디스크도 아니기 때문에 제동력상으로는 림 브레이크나 이 지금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나 대동소이할 걸로 판단이 되는데, 오로지 이쁜 걸로만 보자면 디스크 자전거가 훨씬 이쁘죠. 왜냐하면 림 라인이 안 나오니까. 뭐 간단히 보여드리면 지금 구십팔만 원짜리 자이언트 에스씨알 투 같은 경우 림 브레이크니까 요 림 라인이 나오죠. 은색에. 이게 이제 조금 백 퍼센트 디자인적으로만 보자면 살짝 싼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확실히 이 디자인이 더 낫죠. 알루미늄 휠인데도 이렇게 브레이크 라인이 없으면 좀 카본 휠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백 퍼센트 외적으로만 보자면 디스크 브레이크가 달린 게 더 이쁜 건 확실합니다. 사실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에어로 자전거처럼 생긴 자전거도 찾아보기가 힘들거든요. 그런데 엘파마 에포카는 전형적인 에어로 자전거 형태를 가지고 있는 자전거입니다. 저는 이거를 얼핏 봤을 때 스페셜라이즈드 벤지가 딱 떠올랐습니다. 특히 이 뒤쪽 시트스테이와 chainstay 부분과 이 시트 포스트 내려오는 부분이 정말 스페셜라이즈드 벤지를 쏙 빼닮았거든요. 아무튼 진짜 디자인만큼은 정말 잘 뽑아낸 자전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이 알루미늄 프레임인데도 불구하고 용접 비드 자국이 하나도 없습니다. 경쟁사의 제품들을 보면은요, 이렇게 다 용접 비드 자국이 있죠. 첼로의 자전거도 보면 이렇게 용접 비드 자국이 다 존재를 하거든요. 근데 이 엘파마 에포카 같은 경우는 이 용접 자국을 다 그라인더로 갈아서 자국을 다 없앤 다음에 도색을 했기 때문에 그냥 겉으로만 볼 때에는 카본 자전거와 똑같은 비주얼을 가지고 있습니다. 들어보지 않는다면 오, 이거 카본 자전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카본 자전거와 똑같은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알루미늄인데 뭐 카본 자전거 흉내내고 있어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만큼 더 많은 공력과 공임을 들여서 훨씬 더 이쁜 자전거를 위해서 노력을 했다는 거죠. 이거는 제조 원가의 상승이 불가피하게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했다는 거는 아주 칭찬할 만한 부분이죠. 이 엘파마 에포카의 디자인이 얼마나 뛰어나고 가성비가 좋게 느껴지는지는 경쟁 제품을 같이 비교해 보면은 확실히 알 수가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 몇 개 되진 않지만 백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로드 자전거와 함께 디자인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역시 국산 자전거인 첼로에서 나온 스칼라티 에이 쓰리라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구십구만 원이니까 거의 비슷하죠. 자, 스칼라티 에이 쓰리와 디자인적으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칼라티 에이 쓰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엘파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때요? 비교하는 게 좀 무의미하죠? 또 다른 경쟁사인 자이언트 에스씨알 투, 이건 이제 팔십구만 원 가격인데요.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긴 하죠. 근데 보면은 거의 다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의 자전거들은 이 자이언트 에스씨알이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그냥 다 이렇게 생겼어요. 다 이렇게 케이블 다 밖으로 나와 있고 그냥 이렇게 용접 자국 있는 알루미늄 프레임에 어 이렇게 이제 올라운드 형태, 생활 자전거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냥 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 녀석만 엘파마 에포카만 유일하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하나의 경쟁사 제품인 메리다의 스컬트라 디스크 백, 메리다의 스컬트라도 올라운드 형태의 프레임을 가지고 있고, 음, 이렇게 용접 비드 자국이 다 보이죠? 어느 정도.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외관상으로는 엘파마의 에포카가 더 뛰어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전거 업계에서는 가장 메이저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 스페셜라이즈드에서도 이 정도 가격대의 자전거가 나오거든요. 바로 스페셜라이즈드 알레즈라는 자전거가 백십만 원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자전거도 보면 똑같죠? 어, 림 브레이크에 이렇게 올라운드 형태, 생활자전거 형태를 취하고 있고 다 용접 비드 자국이 있고요. 그러니까 엘파마의 에포카를 제외하면 모든 이런 경쟁사, 메리다도 그렇고요, 첼로도 그렇고요, 자이언트도 그렇고요. 모든 경쟁사의 이 백만 원짜리 자전거들은 디자인이 한결같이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론 이렇게 스페셜라이즈드 메이커 데칼에 또 어떤 의미를 부여하시는 분들은 이 스페셜라이즈드가 와 훨씬 이쁜데 라고 뭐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메이커 다 떼고 순수하게 디자인만 보자면 정말 아무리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 엘파마 에포카의 디자인이 훨씬 더 뛰어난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엘파마 브랜드에서 십 원짜리 하나 받은 거 없이 이렇게 디자인을 아주 그냥 쭉쭉 빨아들였고요. 자, 이제 디자인은 충분히 빨아줄 만큼 빨아줬으니까 간단하게 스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양을 잠깐 보면은 alloy 칠백 씨 smooth welding, 이렇게 뭐 알로이 프레임이고 포크, 포크는 카본 포크네요. 자, 그리고 사이즈는 이렇게 다섯 사이즈가 나오고요. 색상은 화이트. 근데 화이트 진짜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변속 레버, 앞변속기, 뒷변속기는 클라리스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이제 뭐 삼 점 셋이라 그러죠. 클라리스 삼 점 셋이 들어갔고, 브레이크 arm과 크랭크, 크랭크 어딨지? 크랭크 어딨어? 크랭크. 뭐야? 크랭크 어딨어? 아, 크랭크가 없네? 크랭크 안 써졌어. <laughs> 뭐야? 어, 크랭크가 안 써졌네요. 이야, 크랭크가 안 써졌네요, 여기에. 아무튼, 어, 우리가 이제 흔히 삼 점 셋이라고 얘기하듯이 레버, 앞변속기, 뒷변속기는 클라리스여서 클라리스 십육 단이 들어갔고, 브레이크는 이제 텍트로 거, 서드 파티 제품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정확히 안 써놨는데 크랭크 같은 경우도 서드 파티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어, 클라리스 크랭크는 아니에요. 뭐 이렇게 다른 브랜드들도 보면은 뭐 소라다 그러면 풀 소라로 세팅된 게 있고, 그리고, 어, 브레이크 arm이라든가 크랭크는 다른 서드 파티 제품이 들어간 게 있고, 이렇게 나뉘죠. 그래서 풀 소라나 풀 클라리스 이런 것들은 또 찾기가 어렵거든요. 거기에서도 아마 가격 차이가 조금 나기 때문에 그 가격이라도 약간 더 절약하기 위해서 뭐 이렇게 이제 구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뭐 휠은 알루미늄 휠인데 림 높이 사십 밀리미터짜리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이십오 씨짜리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가 십 점 칠 킬로그램, 오삼공 기준으로 페달 제외하고 십 점 칠 킬로그램입니다. 아, 십 킬로그램, 십일 킬로그램에 거의 육박을 하죠. 이게 이제 에어로 형태의 자전거들은 어쩔 수 없이 올라운드 형태의 자전거보다 무게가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무거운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근데 자, 다른 제조사의 경쟁 모델들이 무게가 나온 게 별로 없는데 국산 자전거의 자존심인 첼로 자전거는 자랑스럽게 무게를 적어놓고 판매를 하고 있죠. 자, 첼로의 동급 자전거의 무게는요 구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대충 어림잡아서 약 일 킬로그램 정도 무게가 경쟁 모델에 비해서 무겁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아무래도 휠 림의 두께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무게와 이 프레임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이 프레임과 뭐 시트포스트 이런 게 더 두껍기 때문에 거기에서 무게가 이제 조금 더 오버가 돼서 약 경쟁사 대비 팔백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 무게가 무겁습니다. 저는 그 무게를 감수하고라도 그냥 내가 백만 원짜리 자전거를 산다 그러면 그냥 얘를 선택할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자전거의 디자인이 그 정도 무게를 감수할 수 있게 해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엘파마 에포카 지금 현재 시장가 구십팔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에어로, 알루미늄 에어로 자전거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제가 그동안 너무 고가의 자전거들만 소개를 시켜 드린 것 같아서 좀 합리적이고 저렴한 입문용 가격대의 자전거를 자꾸 찾아서 여러분들께 정말 이쁜 자전거 하나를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 녀석을 골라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엘파마의 뭐 광고나 뭐 이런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인 의견을 아주 솔직히 말씀드렸고요. 이 정도 가격대인데 왜 단점이 없고 깔 게 없겠습니까? 하지만 가격이 구십팔만 원이라 그러면 단점을 찾기보다는 더 좋은 점을 찾아서 이렇게 조금 이쁘게 봐주는 그런 시각도 좀 필요한 것 같아서 단점보다는 장점을 더 많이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조피디였습니다.